미국 시카고 상품거래소 씨엠이가 하나금융투자를 통한 거래를 두 달 동안 중단한다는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한 고객들의 불편이 예상되는데요. 대체 어떤 일이 일어난 건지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김성현 기자.
네, 김성현입니다.
네, 시카고 상품거래소가 하나금융투자에 거래 정지 통보를 한 배경 어떻게 봐야 합니까?
네, 시카고 상품거래소는 이번 제재 이후로 고객정보 제공 요청에 대한 불성실한 대응을 꼽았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는 지난해부터 국내 일부 투자자들에 대한 매매 형태를 조사하고 있었는데요. 천여 명의 고객 정보를 제공해달라고 하나금융투자에 요청했지만 이게 받아들여지지 않은 겁니다. 국내법상 개인정보 동의가 필요한데 일부 고객이 정보 제공에 동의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나금융투자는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하나금융투자 홈트레이딩 시스템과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에서 CME 해외 선물 옵션 거래가 육십 일 동안 정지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고객들의 입장에서는 큰 불편을 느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현재 시카고 상품거래소 해외 선물 상품에 대한 신규 주문은 칠월 이십일까지 불가능한데요. 보유 포지션의 경우 전화를 통한 청산만 가능합니다. 하나금융투자는 새벽 여섯 시 이십 분에 씨엠이로부터 거래 중단 통보를 받고 일곱 시 CME 개장에 맞춰 바로 홈페이지에 안내 공지를 띄웠다고 밝혔습니다. 하나금융투자에서 신규 거래를 원하는 고객들은 큰 불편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김 기자, 하나금융투자가 고객에 대한 보상 조치도 하겠다고 밝혔다면서요?
네, 일단 하나금융투자는 시카고 상품거래소 선물 옵션 상품 보유 고객에 대해 현금화를 통한 청산 주문을 진행 중이며 고객 손해에 대해선 적극적으로 보상한다는 방침입니다. 하나금융투자는 문제 해결을 위해 시카고 상품거래소 측과 협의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먼저 거래 정지 통보에 대한 진위 파악을 한 뒤 추가 대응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보상 방법에 대해선 아직 정해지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SBSCNBC 김성현입니다.